자, 일단 찾으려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찾으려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. 평지를 제가 이거 켰는데. 그럼 혹시, 아씨, 망할. 아, 답답하다 진짜. 아, 단점 완전 평지. 그 다음에 보너스 스케줄 다시 할게요. 다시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. 어, 이렇게 해서. 에이, 쓰레기. 에이, 쓰레기. 자, 쓰레기들이 나오고요. 자, 일단 다시 갑시다. 평지를 찾으러, 마을을 찾으러 다시 가봐야겠는데 마을이 안 보이네? 큰일 났다. 마을이 안 보이니 더럽게. 마을이 안 보이는데. 여기. 우와, 어디 있는 거지 대체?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대체? 미치겠네. 겁나 미치겠다. 제 노트북이 좀 안 좋아요 근데. 왜냐면 렉이 많이 걸려요. 아, 잠깐만. 책 좀 버려야겠다. 책을 못 써야겠다. 아! 저요! 진짜. 한글로 안 써지네. 어, 한글로 안 써지는데 한번 잘 봐야겠죠. 아이씨, 한 개 없네. 아, 짜증나. 야! 아, 아! 진짜 없네. 어디 있는 거야, 대체. 에라이, 뱉어. 에라이, 없다! 찾았다!
와, 드디어 찾았네. 이야, 드디어 찾았어요, 여러분들. 나이스! 자, 일단 평에서, 아, 모험 모드잖아. 모험 모드는 빼고. 그럼 모험 모드 하면 캘 수 없어요. 좋아. 와, 먹을 거! 감자 이런 것들. 와, 감자들, 아우, 꿀꿀. 내가 무슨 돼지인가? <clears throat> 이리 봐! 헐! 이게 뭐지? 샤운 뭐야? 사람들 뭐고? 응? 이 옷 처음 보는 것 같은데, 이 옷? 이 옷을 처음 봐요, 제가. 옷 대장간이다! 대장간. 와, 대장간 두 개! 와! 대장간 두 개. 일단 이쪽부터, 어, 여기에 뭐가 있는지 먹어봐야겠네. 우와! 다이아몬드! 신이시여! 감사합니다. 와, 다이아가 벌써 발견했어요. 다이아가. 생각보다 어, 다이아 엄청 일찍 발견했어요. 대박. 여기는, 왜, 어, 여기에 플러스 육 방어가 있대요. 오! 이거 사과랑 다이아 갑옷, 말갑옷이랑 철검이 있네요. 아, 아깝게도 안 나왔네. 후. 아, 여기 곡괭이가 있구나. 후. 어, 화로다. 화로도 가야지. 와, 여기에서 다이아를 발견하다니 첫 번째 대장간으로 갔더니 제가 오늘 운이 엄청 좋나봐요. 어우, 좋아. 자, 일단 제가 감자를 캐서, 어, 당근이네, 이게. 당근. 없네. 야, 여기도 당근 있다. 어, 저 당근이 좋아요. 어이! 이 흙, 이거는 뭐지? 아, 이상한 흙이구나. 엥? 설치해. 사탕수수. <laughs> 사탕수수. 사탕수수가 한 개밖에 안 나오고 사탕수수 씨앗만 나오네. 아, 사탕수수 씨앗만 나오네. 일단은 조합대를 만들어야지. 잉? 응. 자, 일단 다이아몬드를 발견해서 다이아 검을 만들어 볼게요. 다이아 검. 다이아, 지금 다이아 검만 만들 수 있어요. 아, 다이아 검을 마-, 아! <laughs> 지금 다이아 검만 만들 수 있어서. 아니, 망했다. 예? 아니, 좀 이상하네. 아, 이걸로 캐는 게 아니다. 아, 여기 도끼가 있었네. 쓰레기 도끼. 아, 이러니까 더 안 캐지네, 잘. 아, 다이아 도끼. 다이아 도끼 있으면 잘 캐져던데. 왜? 아, 밀. 앙기모티. 밀이 이렇게 나와서 밀 먹고요. 아, 밀이 다섯 개밖에 안 나왔잖아, 이 젠장. 어휴, 이거 뱉어야겠다. 아우! 아우, 이거 이상하다, 진짜. 예! 점프맨 생존기는 다음에 올린다고 제가 말했어요. 점프맨 생존기 다음에 찍, 다음에 찍을게요. 어우, 진짜 운이 좋았네. 여기 또 있나? 아, 이거 아까 찾은 건가? 아, 아까 찾은 거네. 여기 화로가 없는 거 보니까. 안 챙긴 거. 어, 쓰레기 다 버리자. 이런 거, 이런 거. 아, 일단 이런 것들 버리고요. 나무 같은 거. 집을 찾아야 되는데, 아, 몰라요, 몰라요. 내가 여기 살아야지. 어, 또, 또, 또 조합대 만들겠네. 갑방을 쓰네. 주민들 집. 여기다 <laughs> 집을 하고요. 이따가 이제 빵을 만들고. 나의 연어도 있네. 아, 일단 당근, 당근하고 먹을 거를 일단 여기다가. 오, 다이아검.
잠깐만요. 일단 다이아검 지금 이렇게 해놓고, 그 슬라임이 오면 그걸 쳐야죠, 제가. 내가 간다! 돌격! 으아! 야, 야, 이 땅은 내 주인이다, 이 자식들아. 야, 슬라임들! 야, 슬라임들! 아, 당근, 당근 먹고. 말! 아, 맞다. 제가 가겠습니다. 돌격! 자! 야! 돌격! 돌격! 뭐야? 한 마리 더 생기잖아! 아, 안 돼! 안 돼! 도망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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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피가, 피가 거의 없어서, 어우. 어우, 피가 없네. 일단 집으로 가야겠다. 집으로. 아, 아, 집. 집에 가야 되는데, 어우, 집으로 왔다. 어, 어우, 씨, 겁나 무서웠어요, 지금. 어우. 어우, 겁나 무서웠네. 이렇게. 아, 나무를 좀 캐야겠다. 나무가 별로. 그냥 나무가 없네. 짜증나네. 아, 그냥 나무도 있어야 되는데. 아까 얘. 피치가 없는데. 얘만 그냥 죽이는가 보지? 야, 너 뭐야. 어우. 밤이 되면 안 되니까. 밤이 되면 전쟁이 돼요. 일단 이렇게 해놓고. 어, 이거. 나무가 아니었구나. 요거야. 요거야. 어, 일단 나무를 캐야 되는데. 아, 슬라임 있잖아. 짜증나게. 씨. 야, 슬라임, 너 일로와. 너, 너 죽었어. 그렇지. 슬라임을 죽이고, 이렇게 와주면 되겠죠? 아, 설마! 아, 쟤 또 한 마리 또 왔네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어휴. 아주, 아주 꺼져. 아주 꺼져. 너희들 보기 싫어. 일단 목탄을 만들어야 되는데.
어우, 씨, 무섭다. 음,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네. 아, 당근이 있지롱. 음, 당근을 먹었고요. 목탄을 한 개 거들고. 오, 두 개. 나이스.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충분한가? 어, 충분하겠네. 어, 뭐야. 나무를 더 캐야 되는데. 오우, 야, 이 새끼 뭐야. 야. 야! 너 뭐야? 어우, 됐다. 어, 레벨업 했네? 아씨! 어우, 진짜! 이, 이 자식은 또 뭐야, 이 자식이! 좀 그만해! 그만 좀 쳐들어와! 어우, 시끄러워. 그만 좀 쳐들어와. 그만 좀. 그만 좀 쳐들어와. 좀. 그만 좀. 그만 좀 와. 좀 그만 좀 오라고, 이 자식들아. 그만 좀 와. 그만 좀. 야, 그만 좀 오라. 그만 좀 오라고. 나 지금 공격하기 안 좋다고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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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지 마라. 오면 너희들 죽는다. 야. 오면 너희들 죽어. 어휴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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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우, 잡았다. 어우, 이 조그만 새끼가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어디 까불어. 어우. 어우, 야, 집으로 가야겠네. 지금 너무 안 좋은데? 아, 아, 느낌이 안 좋아. 느낌이 안 좋아. 느낌이 안 좋다고. 느낌이. 오, 어, 이거 부숴야겠다. 으. 일단 목탄을 일단 만들어야겠어요. 일단 석탄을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가 필요해요. 예, 일단 나무가 필요해요. 어디야? 아, 내 집이 어디야 대체? 아, 여기다. 찾았다. 찾았다. 오! 일단 집이 이 정도인데. 너 뭐야? 야! 오지마! 오지마! 가! 이 자식아! 어, 일단 마무리 할까 합니다. 마무리. 일단 이렇게 끝나는 점에 대해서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 회도 기대하면서 삼 회, 사 회 이렇게도 기대하면서 그럼 뿅. 야, 넌 뭐야? 너 뭐야? 이 자식아. 뭐냐고. 나와, 나와. 아, 선생님 여기까지 오면 어떡해. 아, 아, 막아야겠다. 막아야겠다. 으, 어우, 씨, 무서워. 자, 삼 부도 기대, 기대하면서. 자, 그럼 이만. 뿅. 정글 생존기는 다음 영상에 올릴게요.